사이에서 버티다 살아나온 우리 약감자입니다. 한번 캐보시죠.
네. 자, 이게 노지에 심은 감자인데 이 자연 풀들이 이런 정도로 합니다. 근데 이 안에 감자가 이렇게 덮여 있는 그 안에 이 감자가 살아 있으니 이 감자 보통 감자가 아닙니다. 이 감자는 이 보통 감자 아니고, 예, 이거는 약감자입니다.
그 밑에도 또 있어요.
약감자. 진짜 생명력이 강한. 이거는 우리 저 불치병 암으로 특히 이렇게 고생하시는 그런 분들이 먹고 이 생명력, 이거는 그냥 저 탄수화물 비타민만 먹는 게 아니라 이런 예? 이 풀들의 그 예? 억압 속에서도 이게 사실 암덩어리라고 뭐 꼭 비유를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살아남은 이거를 드시고 암도 이기시고 당뇨병도 이기시고 또 온갖 스트레스 이런 거 다 이거는 약감자로 특별히 이거는 포장해서 아픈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어떻습니까, 우리 문경 선생님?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저쪽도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요.
예.
저 약감자 저기도
예, 예.
여기도 약감자가 있습니다.
나옵니다. 아주 그렇게 보내겠습니다.
와.
우리가 오늘 비 오는 날이라
크지는 않지만,
이걸 다 버릴 뻔했는데 이건 특별한 은총입니다. 아주 기다리세요.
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는 그냥 자연의 풀들과 같이 심어놓은 순수한 자연 노지
이렇게 5개가 나왔네요.
노지.
속의 감자. 지금 이 숲 속에서 우리가 감자를 캐고 있는 겁니다.
네.
여기서 나온 감자들.
약감자들.
노지 감자.
노지 감자. 야, 어유, 여기 또 나오네.
진짜 노지 감자.